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잠시 후에 뭐 영상도 올려드릴 텐데요. 뭐 요거는 빨리 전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 예, 제가 방송을 미리 켰습니다. 아, <laughs> 이것 때문에 일을 못하네. 아, 내가 설날 지나고 올리랬더니, 예, 뭐 그렇다고 뭐 강진군에서 뭐 제 말대로 하는 건 아니죠. 아, 잘 올리셨어요. 여러분들 안 그래도, 예, 이것 때문에 많이 섭섭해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도 만들어서 올려드리는데, 제가 어제 부탁을 해서, 예, 이게 영상이 제가 찍은 걸 올려드렸어요. 근데 이제 오늘 추가로 지금 단독 뉴스로는 올라갔는데, 예, 오늘 원래 내일 나가야 돼요. 왜냐면은 오늘도 기사가 나간 게 있기 때문에 달라붙어 버려요. 예, 근데 여러분들 워낙 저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서, 예, 언론사에서 내주셨습니다. 뭐 우리는 감사하죠, 항상. 그래도 이 기쁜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기 위해서, 예, 제가 방송을 잠깐 켰습니다. 뭐 조금 이따 제가 오늘 뭐 마케팅 계약이 2건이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하고 오늘하고, 예, 왔는데, 언론사에 기쁜 소식이 나가서, 예, 요거 알려드립니다. 예, 참고하시고, 항상 발빠른 소식은 제가 이제 먼저 보내드리는데, 이제 만족하셨죠? 예. 이명희 선생님, 이명희 선생님, 그분 맞으신가? 제가 아는 이명희 선생님이 맞으세요? 동명이인인가? 네. 아, 오늘 미팅을 많이 했더니 어지럽다, 어지러워. 딱 염색하고 왔더니, 염색하고 마케팅 계약하고 왔더니 이런 또 즐거운 소식이 있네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먼저 만들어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그랬죠. 때 되면 다 올라온다고요. 근데 설날 지나서 올리지 뭘 이렇게 급하게. <laughs> 네.
이명희 선생님 모여오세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모르시는 분들에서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제 강진군 홈페이지에 가면요. 이제 다시 청자의 소리 콘서트에서 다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혹 모르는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예, 요거는 일단은 다음 주에, 근데 요거는 뭐 굳이 내가 안 내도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예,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해요? 강진구청 내에 배너가 달렸다라는 게, 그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황영웅 씨 홈페이지에 업로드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안성훈, 최수호, 서지호, 김수찬, 그리고 2월 28일 청자의 소리 콘서트 황영웅, 그리고 폐막식에는 못난이 삼형제, 예, 그래서 올라와 있습니다. 뭐 지금 이 방송 보고 알았다. 교수님 안 그래도 아까 기사 보고 알았습니다. 이번 일단은 기사 한 군데 나갔습니다. 근데 오늘은 더 이상은 안 냅니다. 왜냐면 어뷰징이라고 해서 밑에 다 달라붙어요. 예, 그래서 저는 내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그 비건 뉴스로 나갔네요. 예, 그래서 단독으로 나갔어요. 그래서 강진 청자축제 포스터 황영웅 재등장. 전남 강진군 축제추진위원회가 12일 제54회 강진 청자축제 공식 포스터를 공개했습니다. 포스터에는 가수 황영웅이 오늘 28일 청자의 소리 콘서트 출연진으로 포함됐습니다. 포스터에 따르면 제54회 강진 청자축제는 오는 21일부터 3월 2일까지 강진군 고려청자박물관 일원에서 열립니다. 축제표는 흑갑을 그리고 사람의 이야기로 안내됩니다. 황영웅 씨는 28일 오후 4시 30분 열리는 청자의 소리 콘서트 단독 무대 출연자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같은 포스터에는 21일 오후 5시 30분 MBC 개막 축하 공연 출연진으로 안성훈, 최수호, 서지호, 김수찬, 미스김이 소개됐습니다. 축제 기간 중 공연 일정으로는 22일 오후 5시 30분 우리 동네 스타의 손비나, 3월 1일 오후 4시 30분 청자 콘서트 열린음악회 김용빈, 금잔디, 그라나다가 출연한 것으로 적시되어 있습니다. 3월 2일 오후 3시 폐막 콘서트에는 못난이 삼형제와 현진우가 무대에 오르는 것으로 안내되어 있습니다. 축제위원회는 포스터에 기재된 공연 일정과 출연진은 행사 운영 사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소원 성취 되신 거예요? 예?
제가 그랬잖아요. 기다리면은 다 이루어지느니라. 예, 제가 오늘 오전에 염색을 하고, 예, 그리고 제가 오늘 뭐 마케팅 중요 계약을 하고 왔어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주셔서, 예, 계약 다 마무리 짓고 오는데 저한테 문자가 왔다고요. 띠리리리리. 예. 교수님 오늘 업로드 됐습니다. 그래서 아, 예. 예, 그래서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내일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오늘 기사가 나가면은 어뷰징으로 다 붙어버려요. 그래서 저는 내일, 예, 보도자료를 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과 함께 제가 아까 어제 현장에서 찍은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애초에는 1200명이었어요. 애초에는 1200명이었는데 지금 이제 기본 래핑버스가 100대 이상입니다. 100대 이상. 그래서 그냥 100대 100여 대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한 버스당 45인승, 그리고 이제 버스가 없는 데는 28인승도 빌렸습니다. 예, 그래서 얼추 4,000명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그 강진군청 내에서도 깜짝 놀라셔서, 예, 그래서 어제 그제 펜스 공사를 다시 확장을 하셨어요. 기존에는 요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1200명인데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넓혀서 안전하게 우리 청자의 소리 콘서트를, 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희 엄마가 그날 행사 콘서트가 뭐야? 아니, 콘서트가 아니라 행사라니까? 아니, 그 이름이 있던데. 황영웅 씨 행사. 아니야, 이름 있어. 몰라? <laughs> 그랬더니 청자의 소리 콘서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청자의 소리 콘서트. 네. 참고하시고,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네, 아니 뭐 저기 큰형이 방송 출연한 것 좀 뭐 포스터 좀 봐달라고 해서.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숭님, 아, 건강의 영웅요? 건강의 영웅 문자 주세요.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황영웅님 광고 모델하는 거 010-4653-3919로 문자 주세요. 요거 세 박스에 지금 폭탄 세일해서 99,000원입니다. 이거 물량 이제 거의 다 소진돼 갑니다. 네, 문자 주세요. 숭님 어제부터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010-4653-3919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거를 내일 기사 나가면은 더 좋을 것 같지만서도 워낙 많은 분들이 교수님 그 광고 언제 올라가요? 예? 홈페이지 언제 올라가요? 이거 강진군 홈페이지예요. 그래서 내가 뭐 설날 지나면 올리지 않겠어요? 아니면 뭐 22일 행사 끝나면 올라가지 않겠어요? <laughs> 라고 했는데, 예. 강진군청에서도 내 방송을 보나? 아니면은 뭐 하기는 어제 소속사에서, 예, 강진군청뿐만 아니라 이제는 공중파 방송도 나간다고, 예, 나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강진군 홈페이지에 가면은 올려져 있습니다. 참고로 보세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다시 올라가 있습니다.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제 말을 들으시면 돼요. 제가 그랬잖아요. 예. 워낙 뭐 아직 협의 과정이기 때문에 또 안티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뭐 탑스타 나훈아 선배도, 예, 인기가 있으면은 안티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예, 그래서 이제 다시 uploading이 됐습니다. 그래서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저는 사실은 뭐 이거를 그렇게 크게는 안 봅니다. 근데 이제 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교수님 왜 언제 <laughs> 그래서 내가 아 기다리세요. 아 영자왕님 어서 오세요. 황영자 선생님. 황영자 선생님이 그 반찬가게 사장님 맞으시죠? 웅파라님 모여오세요. 그래서 나는 설날 지나고 올리려나? 아니면은 22일 날 손빈아 씨 행사 끝나고 올리려나? 그렇게 했는데 다행히 올렸네요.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런 것 하나하나가 뭐 여러분들 자존감을 살리겠죠. 그래서 요거 알려드리려고 처음에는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또 영상하면 편집하고 뭐하고 한 시간이 더 걸려요. 김준희님, 그래서 저는 일단 내일 좀 황영웅 청자 소리 콘서트 강진의 배너 응원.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다른 콘서트는 1200명 가면은 많이 가는 거예요. 아니, 우리 솔직히 파라다이스 팬들 김진유 선생님 회원가입 감사합니다. 웅파라님 오셔서 1200명만 가도 돼. 이선민님 걱정하지 마세요. 예. 4000명 입장 가능합니다. 그게 야외이기 때문에. 그래서 펜스를 최대한 넓혔어요. 최대한. 그래서 여러분들만 안전하게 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의자에는 다 못 앉지 않을까. 갑자기 의자를 4,000개를 어디서 구하지? <laughs> 뭐 그거야 강진군청에서 알아서 할 거니까 뭐 저희가 걱정할 건 아니니까요. 한희님 어여 오세요. 뭐 그런 것까지 걱정하지 마세요. 응. 그런 것까지 뭐 다 걱정하세요, 이선민 선생님. 우리는 가서 편안하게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더욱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행사가 uploading 되면서 여러분들이 포스터 언제 나와요, 언제 나와요 했는데 사실은 요거를 또 지켜보시는 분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마침 그 네이버에, 예, 비건뉴스에 단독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좀 좋아요 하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이선민님 팬들이 걱정할 게 아니에요. 강진군청에서 알아서 그날 뭐 지역 해병대에서부터 또 강진군 내에 있는 강진군이 어느 강진경찰서가 있나? 예. 군내니까 있겠죠. 예. 그래서 거기에서 특별히 지원 요청 받아서 잘 해결하니까 여러분들만, 잠깐만, 강진경찰서? 있어. 강진경찰서 있어요. 전라남도 경찰서, 강진경찰서 있네. 예. 그날 다 나오겠네. 읍내 지구대가 아니라 강진경찰서에서 다 나오겠어. 예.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방송을 킨 거는 뭐냐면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오늘 제가 계속 마케팅 회의, 두 회사랑 마케팅 회의를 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좀 시간이 없다 보니까 요걸로 먼저 소식 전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우리 황영웅님 요 영상도 올려드릴게요. 아무래도 이 라이브 방송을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서도 또 동영상으로 보고 또 쇼츠로 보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은 이 기쁜 소식을 제가 요렇게나마 먼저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낮 이게 잠깐만요.
몇 시 올라갔냐면은 제가 언론사들이랑 긴밀히 하는데 오후 3시 18분, 그러니까 오늘 오후에 요거를 확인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혹시라도 보신 분, 먼저 봤다 1번, 나중에 봤다 2번, 몰랐다, 모르고 지금 권 교수님 라방 때문에 보게 됐다 3번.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중요한 거는 많이 가세요. 예. KSJ님, 아예 가수도 안전해야 되고 팬들도 안전하게 해야죠. 예, 여러분들도 안전하셔야 돼. 한 분도 다치시면 안 돼. 그래서 근데 뭐 크게 뭐 여러분들 크게 뭐 걱정하실 거는 없어요. 예, 흑장미꽃 서울님. 그래서 모르실 것 같아서 이 기쁜 소식을 먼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예, 잠시, 왜냐면은 녹화 방송을 하면 또 영상 제작하고 그래서 요거 다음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미팅은 다 끝났으니까. 예, 그래서 오늘 마케팅 계약 한 건 잘했고요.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예, 그리고 마침 마케팅 회의하는데 이 내용이 날라서, 확인 내용이 날라와서 맞네요 라고 해갖고, 예, 그래서 의외로 또 황영웅 씨를 응원하는 언론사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데일리 스포츠 한국에서도 먼저 왔어요, 기사가. 그래서 그리고 오늘 올리면은 다음 칸에 들어가서 내일 올리면은 메인 위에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 그것도 한 세네 개 언론사가 같이 나가야 돼요. 그럼 이제 abusing이 돼서 묶음해서 순위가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제는 아마 요게 바뀌었으니까 현장에 있는 배너도 조금 또 이제 교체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참 강진군에서 지혜롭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뭐 어차피 외부에 표출된 거 이제부터는 뭐냐면 공론화 된 거예요. 공론화 됐고, 그리고 이게 마을 이장님들이랑 뭐 강진군 뭐 28개 이장님인가 아무튼 이장님 단에서 회의를 해갖고 우리 강진군에는 황영웅 가수님 또 여러 훌륭한 가수님들도 또 특히 황영웅님을 사랑하는 팬들 여러분들의 방문을 축하합니다라는 메시지가 나는 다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그 행사장 앞에 배너가 달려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얘기 드렸죠. 어제 제가 그 영상 촬영했는데 어제 좀 늦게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계속 미팅이 있어갖고, 예, 오늘 영상을 올려드렸고 아침에, 그리고 이제 쇼츠 영상은 제가 좀 전에 시간이 돼서 올려드렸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뭐 저녁 방송에서도 알려드리겠지만서도 한 명 한 명 안티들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들의 행동에는 뭐가 정답이에요? 무응대가 정답입니다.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셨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우리가 지금 응원하는 게 몇 명이에요? 62,000명이 넘는 팬덤이에요. 또 그 중에 이제 그 전남 강진군청 요번에 27일, 28일 찾아가는 분들이 4,000명 정도가 돼요. 황영웅님을 즐기고 인생을 즐기세요. 예, 그러다 보면 되는 거고, 예, 여러분들 이런 뭐 미세먼지 문자 와서 매번 온다고 해서 뭐 깜짝깜짝 놀랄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편안히 편안히 즐기시면 돼요. 그래서 황영웅 배너 홈페이지에 다시 업로드가 됐습니다. 제가 여기다 하나 더 붙일게요. 잠깐만요. 황영웅, 요거는 내가 뭐 굳이 기사화는 뭐 이거는 당연한 일로 보기 때문에, 예. 홈페이지 배너 다시 업로드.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참고로만 알고 있고, 이거는 뭐 굳이 기사화는 제가 안 하고, 대신 이제 강진군 내에 4,000명의 이상의 팬들이 찾아가고, 그리고 먼저 그 시내 곳곳에 배너가 달렸다라는 거, 그리고 정상적으로 이제는 시스템이 돌아간다라는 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뭐 지금은 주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댓글은 많이 안 올라오더라도, 그래서 제가 일단은 요러한 내용이었습니다 하고 알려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알고 계시고, 그리고 황영웅님 모델 맡고 있는 건강의 영웅 이제 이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세 박스에 99,000원 지금 설날 맞이해서 신년 맞이해서 특별 세일하고 있고요. 참고로 알고 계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질문사항 없죠? 질문사항 없으면은 제가 영상으로 또 이 소식을 또 방방곡곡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녁 방송에 알려드리겠지만 또 내일쯤에 제가 보도자료를 돌려서, 제가 머리도 자르고 염색했으니까 알려드릴게요. KSJ님 그러면 될 것 같죠? 예, 그래서 아무튼 간에 내일 또 어떤 소식이 올라오는지 한번 보시고, 그리고 일일이 안티 한 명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노인호재 걸려, 노인호재. 뭐 비 한 번 온다고 해갖고 뭐 그거를 뭐 그냥 우산으로 다 펼치면 되잖아요.
가끔 비옷으로, 그리고 가끔 봄비는 뭐 미세먼지가 없는 지역은 뭐 즐기기도 해도 되는 거고, 그렇죠? 인생을 즐기세요. 인생을 즐기고 황영웅 씨를 즐기세요. 안티분들에게 일일이 응대하지 마시고요. 그냥 황영웅 씨 응원하고 황영웅 씨 즐기면서 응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황영웅 씨 나훈아 선배의 뒤를 잇는 정말 훌륭한 트로트 가수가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연예인 1호 출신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였습니다. 행복하시고 좋은 밤 되세요. 이따 저녁에 10시에 뵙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밤, 좋은 오후 되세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네, 여러분들 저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